네, 강프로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보겠습니다. 오늘 2% 빠졌습니다. 근데 시장 대비해서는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고요. 오늘 시장도요, 1.6%, 장중에는 3% 정도 하락하는 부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수페타시스는 어저께 저가도 이탈하지 않았다. 자, 그렇다는 건 오늘 시장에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에서 이란을 때렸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진짜로 벌어졌든 아니든 우리는 확전됐을 때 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전쟁을 막을 힘이 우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확전이 되었을 때 그 내용을 파악해서 나올 수 있는 결과치를 가지고 오늘 어느 정도까지 나왔는지 그 내용을 보면 사실상 방정식 풀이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렇죠? 결과는 10인데, 그렇죠? 뭐 더하기 뭐 또는 뭐 곱하기 뭐가 됐을 때 10이 나온다. 그러면 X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 X에 대한 결과치가 사실상 오늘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실제 뭐 이란 측에서는 뭐 공격을 안 했다 막 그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이스라엘은 뭐 공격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뭐가 맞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런 거를 뭐 이게 진짜다 저게 맞다 뭐 큰일 났다 그러면서 막 팔고 도망가거나 지금 이런 상황 만들 때가 아닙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 내용 보세요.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변동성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미증시에서는 VIX라고 불려요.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자, VIX는 Volatility Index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변동성이 시장에서 얼마나 커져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거예요. 변동성이 커질 때, 즉 많이 막 내려가거나 급격한 하락을 했을 때, 이럴 때는 변동성 지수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실제 오늘 변동성 지수의 고가는 장중 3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VIX 지수에 대한 부분도 지금 장중에 보잖아요. 어느 정도까지 상승폭을 키웠느냐, 내용 한번 보시면 지금 미증시가 열리는 시간이 아닌데 선물 시장은 계속해서 돌거든요. 여기 이 내용 보시면 지금은 한 4% 정도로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근데 장중에는 그쵸, 19.5포인트까지 큰 폭으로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 이게 대략 한 15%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만큼 한국 시장 장중의 변동폭은 상당히 컸다는 게 되고요. 그리고 전쟁, 즉 확전이 되었을 때의 상황이 오늘 상당 부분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확전이 되었을 때 정말 문제가 될 것 같다 하는 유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시장에서 어떻게 반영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내용 보시면요. 유가가 지금 변동폭을 보면 실제 83달러, 전일 대비 1.2%까지 상승하는 구간, 그쵸? 근데 장중에는 85달러를 넘나드는 수준까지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86달러 정도가 고가로 잡혀 있죠. 자, 이렇게 장중에는 변동폭이 컸는데 지금은 안정 구간에 접어들었다. 이게 맞다 아니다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자, 만약에 확전이 되더라도 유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상황은 나오기 어렵다는 걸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일봉으로 유가의 움직임을 보잖아.
이걸 기간을 제가 좀 늘려볼게요. 자, 대략 한 10년치 정도의 유가를 보면 유가는요, 저가 60불, 고가 80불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80불 이상 가는 유가가 나왔다. 그러면 무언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뭐 전쟁이 막 확전되거나 큰일이 터진다 그러면 100불 이상 120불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게 22년 초에 발생했었던 러시아, 그쵸? 이쪽에서의 문제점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미 이런 부분들, 그쵸? 중동 불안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반영하면서 뭐가 발생했어요? 80불을 넘어서는 구간까지 왔고, 그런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변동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런 부분을 먼저 앞세워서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점은 뭐 반도체가 이제 고가 나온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뭐 미증시 반등 안 나오고 전쟁까지 났고 인플레이션 안 잡혀요, 금리 안 내린대요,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한 가지 내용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 반영이 다 끝났다. 그리고 오늘 미증시가 변동폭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미증시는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동안 하락분, 그리고 오늘 한국 시장에서 나왔었던 그런 문제들, 그리고 한국 시장 돌면서 발생했었던 미증시 선물, 그렇죠? 미선물 시장에 대한 변동폭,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한국 시장은 오늘 저가를 찍은 게 맞고요. 장중 투매로 저가를 찍은 게 맞고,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정도에서는 저가 확보가 되고 다음 주에는 반등 구간에 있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없었다면 반도체 종목들이 장 후반에 이렇게 반등을 하는 상황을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자, 내가 고가에 잡아서 46,000원에 잡아서 지금 38,000원까지 내려왔다면 짜증나는 거 맞다? 정말 짜증날 겁니다. 그런데 자, 이걸 보셔야 돼요. 주식 시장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렸는데 2만 원부터 46,000원까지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2만 원도 기간을 늘려서 보잖아요. 저가는 그쵸, 10,000원 이하입니다. 시세가 시작되는 AI 반도체가 뭐 수요가 폭발한다는 내용이 첫 번째 발표됐을 때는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대략 5,000원대였습니다. 그러면 작년 한 해에 그쵸, 6개월 정도 동안 거의 한 8배 이상의 시세를 냈고, 그런 부분에 대한 가격 부분에 대한 해소, 그쵸, 가격 부담에 대한 해소를 50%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이미 해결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두 배가 올라오면서 고가를 탈환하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고가에 대한 매물 부담, 그쵸, 여기서 잡았으면 내가 짜증날 거 아닙니까? 그럼 고가에 대한 매물 부담은 지금 해결이 된 거고, 지금 여기서 고가에 대한 매물 부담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지 않은 겁니다. 물론 저는 오늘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지는 못했어요. 오늘 이수페타시스보다 더 강한 PSK 홀딩스를, 그쵸, 반도체 쪽, 그리고 AI 반도체 쪽에 PSK 홀딩스를 매수를 했는데, 이수페타시스는 다음 주에 정확하게 이제 반등 확인 과정을 거치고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쵸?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상황이 나오느냐? 선반영하기 때문이다. 이게 주식시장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은요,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제가 여기 PSK 홀딩스 자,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죠. 선반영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올라가니까 또 매수하죠. 선반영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더 올라가고 시장 폭락하는데도 오늘 또 매수하죠. 선반영 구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완성된 매매를 보잖아요. 매도까지 완료된 거. 그러면 자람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들이에요. 여기서 몇 프로? 75%. 굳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에브리봇이나 그런 종목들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47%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 이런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야 돼요. 저라고 손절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손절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데 그건 기간에 대한 손절이 필요한 거지 내가 막 엄청나게 많이 내려요. 그런 상황은 사실상 크게 뭐 자주 벌어지는 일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매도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렇죠? 특히나 손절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기 보면 시장가 매수 8시 49분 이구산업 있죠? 어떻습니까? 이구산업. 자, 정확하게 오늘 시장이 폭락하는 과정에서도 12% 정도의 강세를 보였다는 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뭐 흥구석유나 뭐 이런 종목들 있죠? 어때요? 오늘도 폭등이 나왔지만 그냥 오늘 매도하고 나오는 그런 날입니다. 이미 저는 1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다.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려우면 소통방 들어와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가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10억, 소통, 자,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타점을 공략하는지까지 다 공개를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를 제가 왜 보느냐? 고가를 다시 넘었기 때문이다. 그럼 고가 넘었으면 조정이 왜 나오느냐? 매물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쵸? 작년에 만들어 놨었던 이 고가 부분에 대한 매물, 그쵸? 내가 여기 물렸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 당연히 올라오면 팔고 싶죠. 그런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쵸? 추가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해야 되는데 그 상황은 뒤에 가서 나와 봐야 알긴 하지만 나와 보기 전에도 알 수 있는 부분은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을 토대로 우리가 확인해서 뭐 판단하고 매매해야 되는 그 기본적인 구조는 선반영한다는 구조에 있다는 점, 그 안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적용시키는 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실제 공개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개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10억, 소통, 그쵸? 이 세 가지 중에 하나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가격을 형성하고 내가 타점을 잡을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을요, 여기 이수페타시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여기 이수페타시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수, 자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수페타시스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한번 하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확하게 저점을 포기해야 된다. 하지만 기간을 대폭 줄일 수 있다. 확인해서 매매를 했을 때, 즉 올라가는 종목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돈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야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 실현을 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다 이해했을 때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고 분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